와, 너무 예쁘다. 연우야, 어떻게 엄마가 하지 말란 것만 골라서 해? 응? 귀염있지? 아빠 일어나요, 아빠 일어나요. 아, 아빠?
아니, 안 일어날 수가 없는데.
이야. 연우 신기해?
몇 분 남았어?
응.
이 근처에서 밥 먹다가 꾹 눌러. 아, 잘했어. 잘했어, 임마.
맛있는 냄새 나. 어우, 해장. 응.
뱉었다.
어이, 밥 먹고 엄마 국물 줄게. <laughs> 나 꼬라지가 <laughs> 고무신 같아. 응.
그냥 딱 골라서.
우리 그때도 여기 왔었는데 수제 맥주 근데 오늘은 안 열었네.
지금 시간이 일러?
시간이 일러?
어.
그래? 점심때인데. 어.
이거만 맥주 하고 좀 이따 치킨 나오면 치킨 먹어.
어, 맛있겠다. 맛있는 부위로 먹자.
장갑 없어.
근데 모양이 되게 특이해. 그치?
아멘.
뭐 십자가야 뭐야?
아멘.
이게 십자가야? 어머. 가볼까나? 아가가.
새겨져 있는 그 그림
난 도라르방이 귀엽다 그런 건데. 왜 저래 진짜. <laughs> 왜 저래, 왜 저래 진짜.
찍고 있어. 그러니까 이쪽으로 안 굴러가고 저쪽으로 가. 진짜 시원하다.
응.
야, 날씨가 진짜 좋아.
아이고 시원해. 아 힘들어. 계속 오르막길이잖아.
엄마 사랑해요. 엄마 빨리 오세요.
왔다.
아빠랑 둘이 있어야 돼. 계속 웃기는 거 보세요.
<laughs> 귀여워. 진짜 때릴까? 아 힘들어. 왔어. 저렇게 내려다 보이는 길을 지금 올라왔잖아.
아, 귀여워.
아니 힐링이냐고 이게.
아,
내 기준 힐링은 아닌 것 같아.
아니, 앞으로 더 좋을 거야.
우리 연우 어딨지? 또 우리 애기 어딨어? 아버지, 할아버지,
지, 아빠, 지, 지, 아빠, 지, 지, 아빠, 지, 지.
지, 지, 할아버지. 네.
연우야, 엄마 볼까? 엄마.
사진을 내가 몇 개.
연우 좋아하는 분수 있잖아. 저기 봐봐.
신발 너무 예쁘다, 진짜.
엄마 사진 찍어줄게. 이리 오세요.
엄마 앉아. 엄마 앉아요. 아빠 찍어줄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예뻐.
연애 아빠 봐봐. 이쁜 짓 어떻게 해? 그래야 깎아먹으러 가지. 엄마한테 이쁜 짓 해봐.
이쁜 짓.
현금이나 계좌이체는
오, 오. <laughs> 길을 잃었다. 연우야, 엄마 또 봐.
아빠 간다. 울면 갈 거야. 잡아. 아, 저기로 끌고 가.
아유, 정말로. 연우야, 물고기 너무 예뻐, 그치? 궁금해. 이야. 친구는 꼬리가 길지. 꼬리, 어머. 어머, 어머, 너무 무서워.
갔다 와. 쟤 또 날 두고 가네. 날 두고 가. 와이프를 두고 너무 빨리 간다. 연우야, 까만색 빠방이 슝. 까만색 가방이 슝. 회색 빠방이 슝. 연우야, 준비. 준비. 땅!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얘는 우와 해봐.
연우야, 연우야, 아가야. 아이고, 엄마도 사랑해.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와.
그대만 있어 나는 그대만은.
연우야, 까꿍 해봐, 거기서.
화물 조심해.
조심. 까꿍. 아이, 예뻐라. 좋아?
없어졌어?
위.
그냥 없어졌어? 아이고 가려.
위.
이렇게 하고 시범 보여줄게.
우와.
우와.
쓰라. 고양이 어딨어? 고양이냐? 거기 있어?
갔어야 되는데. 주피는 장난을 치고 싶었어요.
그리고 아기 오리도 잠이 들었어요.
어? 이거 뭐지? 야옹이네? 팬티를 모자처럼 머리에 썼거든요.
아, 앞에가 찢어졌나?
어, 쓰랑 똑같네. 자,
물.
아니야. 셀프는 잠깐 쉬나 봐.
엄마, 물 마시니까.
아,
아, <laughs>
팬티 있으니까 좋긴 한데 연우랑 또 와서 슬아가 또 좋아하네요.
감사합니다.
안 돼.
연우야.
안 돼. 안 돼. 이렇게 해야지. 안 돼. 안 돼.
어!
우와. 우와, 맛있다. 천천히.
특별한 수업이 있는 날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된장찌개 먹을래? 된장찌개.
응.